자, 수원 자체 과거 도심에서 미래형으로 바뀌는데 알파 자체가 상당히 생각보다도 큽니다. 알파. 이 수원에는 우리가 도심 중에서도 과거형 문화가 곁들여져 있는 지역들이 있어요. 그게 미래형 문화로 바꿉니다. 미래형. 그래서 그런 주변 자체는 상당히 사람들이 모이게끔 돼 있어요. 우리 부동산 투자했을 때 이 투자의 기본 자체라는 게 있어요. 기본 자체는 다른 것보다도 교통이냐 뭐냐 뭐냐 다 따져도 좋은데 가장 기본적으로 봐야 될 거는 뭐냐? 사람이거든. 사람이 많으냐, 사람이 모일 수 있는 곳이냐, 요것만 따지면 돼. 뭔가 거주하기가 편하면 사람이 모일 것이고, 일자리가 많으면 모일 것이고, 볼거리가 많으면 모일 것이고, 교통이 편리하면 모일 것이고, 또한 산업단지가 많고 관광단지가 잘 돼 있으면 사람이 모일 거란 말이죠. 그런 지역들은 무조건 돈이 된다. 이런 지역 가가지고 이 지역에서 다른 거 없어요. 강남구만 찾으면 돼. 이 지역 가서 명동만 찾으면 돼. 그럼 돈 안 되겠습니까? 무조건 돈 되죠.